아씨, 빼고 안 들어가네. 아, 왜 맞냐.
와, 이게 딱 맞는 판정. 이게 딱 붙는 판정이 된다고?
<clears throat> 아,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격단디 써줄 사람.
내가 쓸게.
이렇게.
블레였지?
네.
워로드 맨 아래? 가운데?
아니, 저 상관없어요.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가셔도 돼요.
아, 맞춰드리려고.
말 드릴게요. 아, 없네?
그냥 말 한번 주면 돼.
일격 먼저 가겠음.
87초 카운터 여유 되는 사람 배마도 한번 봐주셔야 돼요.
네.
아, 맞다. 저 초심이라 봐줘야 돼.
1파티 바드, 2파티 배마.
말 드림.
지금 암수할게요.
오케이.
네.
담배 필 시간. 오케이, 올퍼.
나이스.
아, 씨야, 여기는 올퍼 못하면, 어우, 안 돼, 안 돼. 여긴 올퍼 해야 돼.
이게 2버블이야, 알지?
네.
퍼스트라서 3버블 안 돼.
오케이.
이번엔 암수 없어요, 이제.
여기 암수.
없어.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오케이.
없어.
쓰지마.
아, 오케이. 안 쓸게, 안 쓸게.
어차피, 안 돼.
없이
지금 딜 그냥 완전 충분해. 우리 그때 그 시절 아니야.
<laughs> 아니,
그렇구나. 아, 그러긴 하네. <laughs> 옛날 시절이 아니군.
대체 어떠한 게임을.
그때도 조합 똑같았거든요. 블레이드에다가 치적 달아놓고 모두 소리터라고 그랬는데 너무 끔찍했어요. 쟤네 기억하고 싶지 않은.
맞아.
자, 집중 이제. 위험한 구간.
아, 씨발, 이거 빨리네?
아,
<clears throat> 나갔다 생각했는데. 생각. 800원도 생각. 가운데로.
다리 좋다.
왼쪽. 왼쪽.
카운터면 2번.
아, 씨발, 안 맞았네.
2번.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다리 좀 위험함.
낮게 조심하세요.
오른쪽.
오른쪽.
카운터 된다.
오메? 씨발.
백스텝 디짐 나오면 좀 위험한 자리에요. 표현 한번 걸게요.
상대백기
머리.
나온 것 같아.
성능님인 듯?
머리 확인.
홍대기다, 홍대기.
<clears throat>
네, 올려. 넬라 우선.
점찍 하나? 라오 아니면 점찍. 라오.
라오.
카운터 치고 이거 잘 깔아야 돼요.
아, 에바야.
잘 깔으세요. 일단 가면 최대한 멀리 가.
멀리 갔어.
다음은 2번.
아, 근데 이거 머리 안 빠질 것 같은데?
아, 걸려?
아, 지랄한다.
나와줘야 돼.
아, 뭐하냐.
먹어주기, 먹어주기.
아, 지랄. 이거 아예 어그로 사이드로 빼야 됨. <clears throat> 굿.
다들 어그로였나 보다. 나이스.
예.
휘적휘적.
그냥
어, 지랄.
오, 이게 이겨줘.
본인 암흑이신 분들 조심하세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레노 집안.
왼쪽.
찌르고. 심포님 1버블 힐 있어요?
응.
협카.
그러면 협카 치고 주세요.
역파예요. 카운터
그리고 2번.
어, 어, 뛰어넘어.
없어요.
네, 괜찮아요.
공감해.
아, 걸렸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 괜찮. 다 있음, 다 있음.
왼쪽에서
갔어요, 왼쪽. 네.
아, 뭘로 토발키네. 바보 같은.
카운터 아끼시고, 똑같이 치는 거 잊지 마시고.
범 딜 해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카운터 아끼세요.
이거 스킬도 좀 아껴놔요.
7시, 7시.
7시래요.
이거 딜 해야 돼요?
7시, 5시, 7시 도움. 7시, 5시 도움. 5시도 살짝 딜해줘. 워로드라서 필요해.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
됐어,
6대 확인.
네.
나이스.
힐 좀 더 해야 되니까 집중하세요.
73.
10줄 정도 더 해야 돼.
원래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이게.
원래 60 아래로 깰 수 있는 그 파티가 없어.
아, 너무
이 검에 피통이 있는 게 아니라서. 지진.
이런.
어, 지진. 저 있음? 나이스.
왼보. 빨리 타짐, 빨리 타짐. 개뿔 패턴.
머리 확인.
데모니.
오케이. 곧 가요.
이거 하고 가요. 제가 그래.
카운터 확인하고.
나이스. 가요, 이제. 1엔이요.
야, 이거 내려와서 2법을 한번 주고, 그리고 1법을 해줄게.
음.
받으니까.
이거 안 쓸게요, 성부.
아, 나 일반 성부 들고 왔네.
경기.
아, 씨발.
제가 써볼게요.
아니, 안 써도 돼요.
아, 오케이.
수연이라, 수연이.
수영 감아놔서.
괜찮아. 패턴 봅시다.
비적.
자리.
시작.
아, 씨발.
1법을.
이거 웬만하면 맞지 마세요, 이제.
영산 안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리 좋아가지고 충분함.
먹어주기.
<clears throat> 먹어주세요.
어이,
검은색 조심.
안전하게, 안전하게.
머리 왼쪽이. 머리 항상 보셔야 돼.
번쩍.
머리.
반짝.
카운터 치고 자리 찾기.
카운터 쳐주세요.
그리고 2번.
음.
아, 버스 방금 들어간 것 같은데?
예. 빨리 들어갔어요. 괜찮아요.
심포님은 3법을 돌리지 말고 2법을 1법을 계속 나눠 돌리세요. 유동적으로.
어, 하고 있어.
지진.
카운터, 카운터. 있음?
수연, 수연, 우리 같이 수연.
돌아가.
빨리 터져요.
이게 졌는데?
전산 봐야 될 수도 있겠다, 이거.
근데 로리.
우리?
어,
아싸, 씨발. 광시.
라오 조심.
나우.
어.
청기백기.
<clears throat> 1200. <clears throat>
이쪽이었는데.
저걸 누군지 모르겠다, 이거.
저쪽이다.
나였던 것 같아.
서빈, 아.
오케이. 찍기는 찍긴.
나이스.
몰라, 나도 긴가민가해서 같이 있긴 했는데.
예.
아, 나이스.
그다음에 이게 나아. 길 안전하게.
이걸 한번 더 쓸게. 이거 안 보고 바꿀게.
네. 아, 근데 이거 그냥 안 맞아도 차는 패턴을 하면은 이거 먹어주세요.
먹어주기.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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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아, 차겠다. 오.
쫄참.
안 차고 잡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안 차고 제발!
아,
나이스! 안 차고 잡을 수 있어!
잡히지 마.
그냥
잡혔다. 조심!
잡혔다!
아, 죽었네요.
아이고.
앞에 케어 돼요, 심포님?
케어해야 돼, 케어해야 돼.
아, 살았다. 벽에 튕겨가지고. 나이스. 아, 됐다.
괜찮아. 그냥 정산 안전하게 가.
네, 빠지세요.
나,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아,
안전하게 가.
이거 누나 용맹 하지 마세요. 용맹 안 쓰고 잡을 거예요, 네 줄을.
형, 천상 좀 줘봐. 일단 천상 좀 줘봐.
나 버스 소구리?
수구리.
수고리, 수고리.
소구리?
카운터만 치고 잡기만 하면 돼요.
네, 카운터 치고 잡으면 돼.
아이, 아깝네.
수고리, 수고리. 협카는 쳐야 돼.
걱정 마세요.
아이고,
오케이, 마무리.
끝, 끝, 끝.
나이스.
까비.
이래야지. 아, 정말.
<laughs> 아니, 여기 개빡쳐.
이거 힐 못 준다, 알지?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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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저 물약 8개 남았어.
그,
나 9개.
아, 7개네.
배템, 아니,
아, 이거 힐을 주면 안 되구나.
이제 배팅
수리, 수리, 수리.
네, 안 돼, 안 돼, 안 돼요. 무조건 여기 풀피니 괜찮아요.
이거 잠깐만요.
수리, 수리, 수리.
소리 한번 보고
수리하고 음식.
음식 한 번만 보세요.
프리하고,
<coughs>
먹고.
아, 꺼치고 먹어야지.
가시죠.
보강부터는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가시죠.
무력 때만 조금 빡세게 해주세요.
엽니다. 엽니다. 이거 서빈님이 암수 남았죠?
예.
저 암수 다 남길게요.
서비 형 조함수 던져주세요.
오케이.
서빈님 다 쓰시면 말해주세요.
200줄 끝나면은
아니, 포토
지금 하나 넣으셔도 돼.
네, 지금 하나 넣으셔도 돼요.
지금 해도 돼.
반격, 반격. 아이.
누구야, 이거?
지랄.
나이스.
아, 이거 내 거 그거 깔려있었어.
뭐야?
윈드컷.
윈드컷, 윈드컷 소리. 상어.
상어 아래에서 심포 쓸게. 아니, 그거 쓸게.
네.
최대한 안 맞는 걸로 하시죠.
포션 많으시니까 다들 그냥 과감하게 쓰세요.
어우, 씨, 안 맞았는데도 딜이 이리 나.
아, 걸렸네. 렌지.
아이고.
아, 죽겠는데.
렌즈예요, 렌즈예요.
먹어야겠다.
오케이, 파켓.
힐 한번 줄게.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어글 보세요.
머리 확인.
어글 보세요.
우리 포션 많으니까 웬만하면 힐 여기서 안 돌려도 돼요, 심포니. 위험하면은, 위험한 거 콜할 거예요, 사람들이.
이거 좀 맞으세요, 규펑님. 맞으세요. 좋아요.
라마, 야마, 야마, 야마.
야마.
다시.
어, 깨고 싶어, 나.
자, 카운터 쳐줘.
아, 미안, 미안, 미안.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법을 논다. 그냥 너는 뭐
네. 표현 있어요, 형?
수연 없다.
오케이. 아, 씨발, 왜 이거 피가 잘못 눌리냐?
맞지 마요.
앞뒤
머리.
백.
앞뒤.
람머.
람머스
오, 한 번 더.
네, 아파요. <clears throat> 방갈.
무력.
자리 잡고, 안전하게.
이거 좀 잘 맞아야겠네요. 규펑님
이거 많이 맞아야 돼요.
네, 암수는 잠궈 놓으세요.
딜이 너무 세.
<laughs>
수연 걸게. 이거 수연 걸 테니까 같이 맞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저 맞을게.
야마, 아, 야마랬다.
조심, 조심.
메시, 메시.
가만히 있어. 영전 나올 거야. 다리 잡아.
이거
1, 2, 3, 마지막.
오.
자비님.
오케이, 됐어요. 동산만 보내면 돼요.
좀만 더 맞으면 돼요. 아, 씨발.
렌지?
그냥 이거. 와, 나이스 광.
근데 블레이드 쪽인 것 같은데, 그냥?
아, 씨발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아,
넬라 넣어놨어, 넬라.
나이스.
아, 왜 그래?
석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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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화.
<clears throat> 석화, 석화. 석화예요.
다들 이거 맞을 거예요, 일부러.
오, 씨발, 안 보여.
뒤로, 뒤로, 나머지는 뒤로.
걸려요?
유성강천.
유성.
나이스.
어글 괜찮아요.
뭐야,
예, 이거 맞아주세요. 뒤로 그거 하는 거.
나 집에 안 낄게요.
지랄한다. 와, 존나 아파, 씨발.
이거 엄청 아파. 웬만하면 피해. 이거 맞지 말고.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야마.
야마카.
야마.
아직 여유 있어. 괜찮아.
근데 질 좀만 살살 해야 돼, 우리.
금방 켜.
아, 이거 맞으면 되겠다.
오케이, 나 이거.
뒤로 와, 더 뒤로 와, 뒤로 와, 웬만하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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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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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1회님. 형대기 기상기 있어?
아, 없을 때 말할게, 없을 때.
오케이.
누나 이거, 아니야. 그냥 하던 대로 돼.
하단 맞는 거 보고 들어가세요.
네, 천천히 들어갈게요.
넬라.
들어가, 들어가. 바로 간다, 210. 이거 우리, 아, 괜찮아,
아, 선반을 올려버렸네.
어?
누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올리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네, 맞아, 맞아.
게 맞아.
원래 올리는 게 맞는데 딜이 빨라서 그래.
예, 일단 다 집중해서 맞지 말고 풀리면은 물약 드세요.
7초.
회수 다 던져야 되고.
3초.
침착하게 하세요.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본인 몫인데.
물약.
끝나고 다음.
헤드 비워주고.
시작.
회복 던지세요. 회복 까먹지 말고.
천천히 보고 보고.
해줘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싸울 들어간다. 싸울 들어간다.
됐다, 됐다, 됐다.
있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세요.
가운데 무빙 하세요.
서비님 암수 끝났어요?
어, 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안 써주긴 한데. 석화 일단.
서비님 암수 다 쓰셨어요?
네.
오케이.
누나 이거 버블 될 때 말씀주세요.
뒤로, 뒤로. 물감, 낙사 조심해.
음.
좀 맞죠 이거 교평님? 나 이거
네.
안 맞는 것도 나올 수 있음.
음진 뺄 거야.
그냥 수연 있어요?
없어 없어.
이거 그냥 공카로 바로 보내는 방법도 있긴 해요. 이거 안 먹고.
예, 그냥 보내는 게 나아요, 그냥. 이거 저희 딜
어.
오케이.
좋아가지고.
굳이 맞지 마. 그냥 이거.
아니 그
맞았다. 렌치 조심.
동상 게이지는 빼야 되니까 그래도.
영전.
일단 영상 보고
이거 내 쪽에 좀만 떨어져.
예, 떨어질게, 떨어질게.
떨어져줘. 너 스페 써야 돼.
심포나 좀 보여요? 보여?
1, 2, 3, 4. 8인 줄
어, 씨발, 난 죽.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안 갔다, 다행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안쪽 무빙 하세요. 협카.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내가 칠게.
오른쪽
이거 그냥 바로 보내죠? 안 맞아, 안 맞고 가죠. 안 맞고 가죠.
누나 버블 언제 돼요?
지진.
패턴 잠깐만요.
맞지 마셈.
아, 맞다, 여기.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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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내가 보고 있어.
예. 매장 살아있어.
저쪽은 바드라 괜찮아. 바드라 괜찮아.
화면 바로 보낸다고?
음.
그게 낫지 않을까요? 예.
이거 바로 보내는 게 나을 거예요.
오케이 그럼 아예 맞지 마봐.
근데 많이, 생각보다 많이 찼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누나 그냥 쓰지 마요.
상어
이거 그냥 아껴.
그냥 갈게, 이거. 이거 상황 끝나고 갈게.
네.
그냥 하고, 바로 보내.
오른쪽
나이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찹찹. 맞지 말고.
안 맞았음.
오케이. 갔다.
이렇게.
바로 가죠.
바로 스킵 바로 스킵 바로 스킵.
바로, 바로, 바로 가죠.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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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얘 잠수 바로 조함, 소환.
썼어, 썼어, 썼어.
오케이. 패턴 좋다.
나이스. 패턴 개 좋다.
패턴 좋다.
나 이거 힘포 뺄 거야. 방법이 없어.
에.
심포님은 잡혔어.
잡기, 잡기, 잡기.
잡혔어. 아니, 심포님은 심포 쓰지 말지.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돼.
까비. 맞지 마세요, 웬만하면. 11시.
아유.
풀어줘야 돼. 아, 오케이, 없네.
안 걸렸어, 안 걸렸어. 맞지 마세요, 이거.
맞지마 맞지마. 절대 맞으면 안 돼 진짜 제발.
그냥 안전하게 하셈.
잡기.
아, 잡혔다.
아, 씨발.
이거 암수 해주세요.
한 명이야.
여기서 딜 잘하면은 바로 갈 거임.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갔다.
갔다.
천천히.
이거 암수 있음?
아, 다행이다.
대격. 이거 하고 정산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아,
심포 없죠, 심포님? 엄청 조심해야겠네.
이거 바로 갈 거임, 정산.
아, 심포 없다고?
아! 노크리 왜 그래?
정산.
가자, 정산. 우린 넬라 있으니까 버틸만.
몇 초예요? 몇 초예요?
한참 남았을 거예요. 아까 방금 썼어요. 저 가자마자 써가지고.
아, 30초? 그럼 그냥 버텨야지.
이거 피 관리만 잘하세요. 피 관리만.
안 맞으면서 해야지.
인포 바꿔 들어가요.
힘도 없어.
우리 심포 없어. 다 없어, 다 없어요.
네.
넬라도 같이 써주면
넬라로 해주세요.
이거 조심해야 돼.
아, 이거 조심 맞으면 안 됨.
아, 죽었더라.
오메.
나 케어 가래? 안 되겠다. 죽었다. 나이스.
와우, 나이스 광시.
아직 안 돼요.
넬라 쓸게요.
네.
풀어줄게, 풀어줄게.
넬라 5초예요.
탑탑탑.
찹찹찹찹찹찹.
탑탑 탑.
마지막 아픔, 마지막 아픔. 우리 5초 남았어, 5초.
존나.
넬라 2초, 넬라 2초, 넬라 2초. 넬라 썼어요.
렌치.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포션 돼.
오메.
오케이, 물약 빨아요. 아, 그래, 나 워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잡기.
워로다.
올려치기.
잡기 잡기.
안 걸려.
괜찮아, 또 하면 돼, 또 하면 돼.
영명이야? 회복 던질게, 회복 던질게.
무력 아저씨 있어.
네, 무력 아저씨 출동.
이거 마지막 암수.
곧 영전 좀 남았구나.
네, 좀 남았어요. 한 패턴 수령 가면
패턴은 좋아요.
패턴 개좋음 지금.
라니 버블 필요할 때 얘기 좀 해라.
네네, 오케이.
야랄.
이거 끝나고 버블 돼요, 형? 오케이.
올려버리. 빨리 꽂아. 곧 있으면 영전 나오거든.
돌아와요.
아, 씨발, 백에 안 꽂혔어.
괜찮아. 들어갔으면 돼. 위로 해.
뒤로, 뒤로, 뒤로.
12시 쪽.
아, 괜찮, 괜찮, 괜찮.
아, 나 뭐하냐.
한 번 더.
이거 성부
성부.
뒷정부, 뒷정부.
드림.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썼어.
넬라도 썼어. 다 썼어.
영전 갈 듯?
오케이.
영전 나온다.
아, 노크리가 뜬다. 성드림!
난 잘하고 있다. 난 크리 잘 뜸.
마지막 영전이에요, 이거. 집중. 죽으면 안 돼, 더 이상.
마우스 돌아가네.
1. 아, 영전 세 번 다 걸리네.
이하 동문.
거의 다 죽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마지막 영상인데. 거의 다 잡았어요, 지금.
유성강천.
구성.
이거 오면, 형 수연 있어요?
아니야. 아, 다 올리세요, 올리세요. 그, 심포 다 올리세요.
감겨 있어.
예.
용맹 올렸어, 올렸어.
아, 용맹 말한 거였구나.
분명히 필요할 때 얘기해.
용맹 올라갔어.
저 2초 뒤. 아, 이거 치고, 이거 치어야, 아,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아니, 치지마, 치지마,
안 돼, 안 돼.
쳐야겠다, 안 쳐야겠다, 안 쳐야겠다.
치지마.
각 보고 줄게, 그럼.
예. 버스트 쓸 수, 아, 오케이.
야마.
내려오면 주세요, 바로.
그냥 공카에 맞춰서 하면 될 듯?
공카 빨리 써야 돼.
뭔가 들어간다, 이거.
빡대, 빡대, 빡대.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못 잡으면 말이 안 돼.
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거가 돼요.
와, 이거야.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려요.
축하.
셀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원투 했겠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게 맞아요, 이게. 이게 숙련이면 이렇게 돼야지.
아, 대격에 노크리 뜬 거 개오바야 성구다.
응, 나 크리 다 떴어. 나 맛있어.
와, 진짜 개.
자네 잘 먹을게, 라디야.
아, 진짜 개새끼.
와, 진짜 못하겠다.
와, 대형.
얘들아, 미안하다.
예? 왜요? 잘했어요.
응, 잘했는데 뭔 소리야.
잘했어요.
얼마나 왜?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지금 살아서.